여러분, 혹시 운동을 열심히 하다가 갑작스럽게 중단한 적 있으신가요? 바쁜 일상에 쫓기거나 부상 때문에, 또는 단순히 의욕이 떨어져서 헬스장 가는 발걸음이 멀어진 경험 말이에요. 저 역시 그런 경험이 있었는데 몇 주간 운동을 쉬고 나니 거울 속 제 모습이 확연히 달라져 있더라고요. 그때 깨달았죠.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근육량 감소는 훨씬 빠르고 무서운 속도로 진행된다는 사실을요. 오늘 여러분께 전해드릴 이야기는 정말 충격적입니다. 수년간 쌓아온 근육이 생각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사라진다는 과학적 사실과 함께 이를 최소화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공유하겠습니다. 특히 끝까지 보시면 근육량 감소를 80%까지 늦출 수 있는 놀라운 비법도 알려드릴 예정이니까요. 먼저 충격적인 연구 결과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2019년 덴마크 코펜하겐 대학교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평균 30대 남성이 근력 운동을 완전히 중단했을 때 불과 2주 만에 근력이 23% 감소했다고 합니다. 2주 만에 말이에요. 그것도 이건 근력 이야기고 근육량 자체는 더욱 빠르게 줄어들었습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의 2021년 연구에서는 더욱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12주간 꾸준히 운동한 참가자들이 운동을 중단한 후 단 72시간, 그러니까 3일 만에 근육 단백질 합성률이 37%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거든요. 여러분이 금요일에 마지막 운동을 하고 월요일이 되면 이미 근육이 줄어들기 시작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개인차가 엄청나다는 점이에요. 같은 조건에서도 어떤 사람은 한 달 후에도 근육량이 10%밖에 안 줄어드는 반면 어떤 사람은 무려 35%나 감소했습니다. 이 차이를 만드는 핵심 요인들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근육량 감소를 최소화할 수 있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근육량 감소가 일어나는 과학적 메커니즘부터 이해해 보죠. 우리 몸은 정말 효율적인 시스템이에요. 사용하지 않는 근육은 에너지 낭비라고 판단해서 빠르게 분해하기 시작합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바로 근육 단백질 합성과 분해의 균형이에요. 평소 운동할 때는 근육 단백질 합성이 분해보다 활발해서 근육이 성장하거나 유지됩니다. 하지만 운동을 중단하면 이 균형이 완전히 뒤바뀌어요. 텍사스 대학교 의과대학 연구팀이 발견한 바에 따르면 운동 중단 후 48시간 내에 근육 단백질 합성률이 평소의 절반 수준으로 떨어진다고 합니다.
동시에 근육을 분해하는 효소들의 활동은 오히려 증가해요. 특히 유비퀴틴 프로테아솜 시스템이라는 근육 분해 경로가 활성화되면서 근육 단백질이 빠르게 분해되기 시작합니다. 마치 사용하지 않는 건물을 철거하는 것처럼 말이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근육 섬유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바로 속근과 지근이에요. 놀랍게도 이 둘의 감소 속도가 전혀 다릅니다. 일본 츠쿠바 대학의 2020년 연구에 따르면 순간적인 힘을 내는 속근 섬유는 운동 중단 후 일주일 만에 12% 감소한 반면 지구력을 담당하는 지근 섬유는 같은 기간 동안 단 3%만 감소했다고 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느끼는 근력 감소의 대부분이 바로 이 속근 섬유의 빠른 감소 때문이거든요. 계단을 오르거나 무거운 물건을 들 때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이에 따른 차이는 어떨까요? 슬픈 현실을 말씀드리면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 감소 속도는 더욱 빨라집니다. 맥마스터 대학교의 종단 연구 결과를 보면 20대는 운동 중단 후 4주 동안 근육량이 평균 8% 감소한 반면 50대는 같은 기간 동안 무려 18%나 감소했습니다. 이는 나이가 들면서 근육 단백질 합성 능력이 자연스럽게 떨어지고 동시에 염증 수치가 높아지면서 근육 분해가 더욱 활발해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40대 이후부터는 매년 1%씩 근육량이 자연 감소하는데 운동을 중단하면 이 속도가 10배 이상 빨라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성과 남성의 차이도 흥미롭습니다. 일반적으로 남성이 근육량이 더 많지만 운동 중단 후 감소 속도는 비슷해요. 다만 여성은 호르몬 변화의 영향을 더 크게 받습니다. 특히 폐경기 여성의 경우 에스트로겐 감소로 인해 근육량 감소가 더욱 가속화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근육량 감소와 함께 일어나는 다른 변화들도 무시할 수 없어요. 먼저 기초 대사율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근육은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는 조직인데 근육량이 줄어들면 하루에 소모하는 칼로리가 현저히 감소해요. 스탠포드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근육량 1kg 감소 시 하루 기초 대사량이 약 50칼로리 줄어든다고 합니다. 겉보기에는 작은 수치 같지만 한 달이면 1500칼로리, 1년이면 무려 18,000칼로리나 되는 엄청난 차이예요. 이는 체지방 약 2.5kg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실제로 운동을 중단한 사람들을 추적 관찰한 결과 3개월 후 평균 체중이 2.3kg 증가했고 이 중 3분의 2가 체지방이었습니다.
근육은 줄고 지방은 늘어나는 최악의 상황이 벌어진 거죠. 또한 인슐린 감수성도 빠르게 악화됩니다. 근육은 우리 몸에서 가장 큰 포도당 저장고 역할을 하는데 근육량이 줄어들면 혈당 조절 능력이 떨어져요. 실제로 운동 중단 후 2주 만에 인슐린 감수성이 28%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행히 근육량 감소를 크게 늦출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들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 방법들은 생각보다 간단하면서도 강력해요. 첫 번째는 단백질 섭취를 절대 줄이지 않는 것입니다. 운동을 쉬더라도 단백질은 평소대로 섭취해야 해요. 하루에 체중 1kg당 1.2g에서 1.6g의 단백질을 꾸준히 섭취하면 근육, 단백질 합성률을 어느 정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류신이 풍부한 단백질을 선택하는 게 중요해요. 류신은 근육 단백질 합성을 직접적으로 자극하는 아미노산이거든요. 계란, 닭가슴살, 그릭 요거트, 아몬드 등이 좋은 선택이에요. 운동하지 않을 때도 이런 식품들을 매 끼니마다 포함시켜 보세요. 두 번째는 완전히 움직이지 않는 것을 피하는 거예요. 집중적인 근력 운동은 못하더라도 일상적인 신체 활동은 유지해야 합니다. 계단 오르기, 빠르게 걷기, 가벼운 맨몸 운동 등만으로도 근육량 감소를 상당히 늦출 수 있어요. 영국 리즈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에 단 150분의 중등도 신체 활동만으로도 근육량 감소를 60%까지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하루에 고작 20분 정도의 활동으로 이런 효과를 볼 수 있다는 뜻이에요. 세 번째는 수면의 질을 절대 타협하지 않는 것입니다. 성장 호르몬의 80%는 깊은 잠을 잘 때 분비되는데 이 호르몬이 근육 단백질 합성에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하루 7시간에서 8시간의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특히 밤 10시에서 새벽 2시 사이의 골든타임에는 꼭 잠들어 있도록 노력해 보세요. 수면의 질이 나쁘면 코르티솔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이 증가해서 근육 분해가 더욱 가속화됩니다. 실제로 수면 부족이 지속된 그룹은 충분히 잔 그룹보다 근육량 감소가 40%나 더 빨랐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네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코르티솔 수치를 높여서 근육 분해를 촉진시켜요. 명상, 요가, 깊은 호흡 등의 스트레스 관리 기법을 활용하면 근육량 감소를 늦출 수 있습니다. 하루 10분만이라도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시간을 가져보세요. 다섯 번째, 그리고 가장 강력한 방법은 간헐적인 고강도 자극을 주는 것입니다.
매일 운동할 수 없더라도 일주일에 한두 번은 짧고 강한 운동을 해주는 거예요. 15분 정도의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이나 기본적인 맨몸 운동만으로도 근육에 충분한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팁을 드리겠습니다. 근육은 생각보다 기억력이 좋아요. 근육 기억이라고 불리는 이 현 때문에 예전에 운동했던 사람은 다시 운동을 시작했을 때 근육이 훨씬 빠르게 회복됩니다. 노르웨이 과학기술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과거에 운동 경험이 있는 사람은 근육량 회복 속도가 300%나 빨랐다고 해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근육이 줄어든다고 해서 절망할 필요는 없어요. 언제든지 다시 시작할 수 있고 그때 여러분의 근육은 예전보다 더 빠르게 돌아올 테니까요. 하지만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너무 오랜 기간 운동을 중단하면 이런 근육 기억 효과도 점차 사라져요. 대부분의 연구에서는 6개월에서 1년 정도가 한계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능하면 완전한 중단보다는 최소한의 활동이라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또한 부상이나 질병으로 인해 어쩔 수 없이 운동을 중단해야 하는 경우도 있죠. 이럴 때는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무리해서 운동을 재개하다가 더 큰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이런 상황에서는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 후 점진적으로 운동 강도를 높여가야 합니다. 특히 심혈관 질환이나 당뇨병 같은 만성 질환이 있는 분들은 더욱 주의 깊게 접근해야 해요. 운동 중단으로 인한 근육량 감소가 기존 질환을 악화시킬 수 있지만 그렇다고 무작정 운동을 재개하는 것도 위험하니까요. 연령별로도 접근 방법이 달라져야 합니다. 20대에서 30대는 비교적 빠른 회복이 가능하지만 40대 이후부터는 더욱 신중하고 체계적인 접근이 필요해요. 특히 50대 이후에는 관절 건강도 함께 고려해야 하고 60대 이후에는 균형 감각과 낙상 방지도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이제 실제로 운동을 중단해야 하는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구체적인 7일 플랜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날부터 셋째 날까지는 충격 최소화 기간입니다. 이 시기에는 단백질 섭취를 평소보다 20% 늘려주세요. 특히 잠들기 전 카제인 단백질 30g을 섭취하면 밤사이 근육 분해를 최소화할 수 있어요. 동시에 가벼운 스트레칭과 산책 정도의 활동은 꼭 유지하세요. 넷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는 적응 기간입니다. 이때는 계단 오르기, 맨몸 스쿼트, 팔굽혀펴기 같은 기본적인 운동을 하루 10분 정도씩 해주세요. 강도보다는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또한 오메가3 지방산 보충제를 추가하면 염증을 줄여서 근육 분해를 늦출 수 있어요. 일주일째는 새로운 루틴 정착기입니다.
이제 여러분만의 최소 유지 운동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주 3회 해당 15분 정도의 간단한 운동이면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영양 관리도 세심하게 해야 합니다. 근육량 감소를 최소화하는 황금 비율은 탄수화물 40%, 단백질 30%, 지방 30%입니다. 특히 식사 후 단백질 합성이 가장 활발한 시간인 이 시간에서 4시간 사이에 가벼운 활동을 해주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또한 크레아틴 보충도 고려해 볼 만해요. 하루 3g에서 5g의 크레아틴 모노하이드레이트를 섭취하면 근육 내 에너지 저장량을 늘려서 근육량 감소를 늦출 수 있습니다. 다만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섭취하세요. 비타민 D도 중요합니다. 비타민 D 결핍은 근육량 감소를 가속화시키는 주요 원인 중 하나예요. 하루 1000IU에서 2000IU 정도의 비타민 D3 보충제를 섭취하거나 햇볕을 쬐는 시간을 늘려보세요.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마인드셋입니다. 근육량 감소를 두려워하기보다는 이를 계기로 더 건강한 생활 습관을 만들어가는 기회로 보세요. 완벽한 운동 루틴을 유지할 수 없더라도 최소한의 건강관리는 얼마든지 가능하거든요. 실제로 제가 만난 많은 분들 중에서도 운동 중단 기간을 통해 오히려 더 효율적이고 지속 가능한 운동 방법을 찾은 경우가 많았어요. 무작정 강도 높은 운동을 하기보다는 자신의 상황에 맞는 최적의 운동량과 방법을 찾게 된 거죠. 마지막으로 동기부여를 위한 팁을 드리겠습니다. 운동을 중단한 이유가 무엇이든 그 상황이 영원히 지속되지는 않을 거예요. 지금은 잠시 쉬어가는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다시 시작할 그날을 위해 최소한의 관리만이라도 해주세요. 특히 진전 상황을 기록해 보세요. 매일 체중을 재거나 사진을 찍을 필요는 없지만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자신의 상태를 점검해 보는 것이 좋아요. 근육량이 줄어드는 것을 확인하는 게 아니라 현재 관리 방법이 효과적인지 점검하는 차원에서 말이에요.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근력 운동 중단 후 근육량 감소는 생각보다 빠르고 무서운 속도로 진행되지만 적절한 대응책을 세우면 충분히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완전히 포기하지 않는 것이에요. 단백질 섭취 유지, 최소한의 신체 활동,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그리고 간헐적 고강도 자극. 이 5가지만 기억하셔도 여러분의 근육은 훨씬 오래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을 겁니다.
무엇보다 근육에는 기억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지금 당장 근육이 줄어든다고 해서 그동안의 노력이 물거품이 되는 건 아니에요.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고 그때 여러분의 몸은 예전보다 더 빠르게 반응할 테니까요. 건강한 몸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도 하루아침에 사라지는 것도 아닙니다. 꾸준한 관리와 적절한 대응이 있다면 어떤 상황에서도 건강을 유지할 수 있어요. 오늘부터라도 작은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여러분의 근육과 건강을 지키는 것 생각보다 어렵지 않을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만의 근육량 유지 비법도 공유해 주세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